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저희가요 매입한 금액보다 저렴하게 한 대 드리려고 하거든요. 요새 이제 경기가 안 좋잖아요. 모두가 힘듭니다. 뭐 중고차를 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자영업자분들도 힘들고요. 뭐 장사를 하면서 매번 남길 수는 없겠죠. 자, 모두가 위기일 때는 위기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하시는데 그 말이 좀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냐면 그 위기를 극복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전국 최저가로 저희가 매입한 금액보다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스카니아 반도의 바이킹 민족이 만든 이 차량, 와우, 너무나 끝내주는 차량이거든요. 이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정말로 저렴합니다. 함께 가시죠.
네? 이건 노래방 마이크가 차에 달려있어? 아, 신기한데? 팀장님 이거 뭐예요?
아, 진짜 무식한 놈.
깜짝이야.
<laughs> 야, 이게 스피커가 대단한 거야. 바우어 윌킨스?
아, 이게 마이크가 아니라 스피커였어요?
이거 그래. 부르는 게 아니라 듣는 거야.
아, 듣는 거였구나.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안전의 대명사.
안전해야 됩니다.
네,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면은 이제 딱인 차량. 야, 오늘 킹카에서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시트 봐봐라, 미쳤지.
와, 시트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laughs> 와, 맞아. 그러다가 뭐 이렇게 천장 보면은 블랙, 스웨이드 아니야.
스웨이드. 이거 파노라마 선루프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laughs> 그냥 블랙이야, 블랙.
아, 그냥 검정검정구나.
<laughs> 그리고 또 이 차량이 IIHS 있잖아.
네.
도로교통국, 미국 거기 까다롭기로 소문난 데거든.
그렇죠.
예, 거기서 별이 5개. 자, 픽 플러스 <laughs> 등급을 받은 안전성 테스트에서 1등을 먹은 차량이거든.
별 5개? 아,
야, 이거 기능들이 너무나도 많아. 그냥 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보행자도 안전을 지켜줘.
와.
얘는 뭐냐면은 보행자가 딱 옆에서 뭔가 차 쪽으로 오는 것 같다. 그럼 회피 지원도 해주고 긴급제동도 해주고 뭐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고.
결계.
<laughs> 보호막이라고 하자 그래. <laughs> 자, 오늘은 안전의 대명사, 그리고 연예인들도 많이 타는 이 브랜드. 야, 그냥 바이킹의 후예들이 타고 다니던 차지. <laughs> 이쯤 되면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 <laughs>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너무나도 인기 있는 화이트 바디에, 자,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간지나는 짜세나는, 자, 오늘 이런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햇볕이 너무 따가워서 안경을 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안전의 대명사, 그만큼 단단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 오픈하는 것까지 꼭 봐주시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마어마한 감가상각을 가지고 있는, 자, 안전의 대명사 볼보의 S60 3세대 모델이고요. T5 인스크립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은요 2020년형이고요. 2019년 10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7만 킬로 조금 넘어선 차량이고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본닛 후드죠. 후드 부분도 큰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햇살이 딱 비치니까요, 흠집 같은 거 이런 거 더 자세하게 보이거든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 이는, 자, 눈깔 돌아가는, 자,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안전의 대명사잖아요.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습니다. 긴급 제동, 주변에서 뭐 자전거라든지 차라든지 보행자라든지 오면은 얘가 알아서 제동도 해주고요. 회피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자, 역시 안전에 대한 사항들의 옵션이 너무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요, 연예인들도 많이 타잖아요. 그만큼 또 제조사에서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생각해준 아주 좋은 차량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tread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네요. 앞도어 쪽 문콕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생활 PPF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커터까지요 와우, 따봉. 외판 상태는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솔직히 아까울 것 같아요. 외판에 조금 흠집 있으면 솔직히 외제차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관에 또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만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단 부위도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부주의하다 보면은 보도 블록에 긁히기가 일수잖아요. 하지만 아까우시겠죠. <laughs> 보도 블록에 긁혀서 또 어떻게 보면은 외제차 휠이 생명인데, 자, 휠 기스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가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볼보의 S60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군데군데 생활 PPF도 다 시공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오, 썬팅지도요 솔라가드의 세인트 고바인 고급 썬팅지를 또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후면부에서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야, 이 볼보 하면은 그냥 안전 안전 하는 것 같습니다. 볼보 엠블럼도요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뒷모습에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공간 안 볼 수 없겠죠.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역시 볼보답습니다. 이렇게 응급 키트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트렁크 안쪽도 오, 너무 깔끔해요. 자, 이런 가니쉬 부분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보조 배터리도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자, 보조 배터리 시공되어 있으면 또 좋은 게 뭐 이제 블랙박스 같은 경우 장시간 했을 때 방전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조 배터리도 시공해 놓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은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와우 깔끔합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하고요. 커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는요 약간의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막 신차처럼 깨끗하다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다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볼보의 S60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교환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느 부위인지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운전석 쪽 앞도어, 뒷도어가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단순 교환 품목으로 들어가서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자, 이 부분이 교환됐다라는 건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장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야, 엔진 사운드도 너무나도 좋고요. 차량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또 거기다가 파노라마 썬루프, 또 안쪽으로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 자, 안전의 대명사 계속 얘기하죠. 자, 볼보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볼보 S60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2열 탑승을 했는데요. 약간 공간감은 아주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자, legroom 공간은 요 정도 나오는 모습, 헤드룸 공간은 요 정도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 5명이 타기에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여기 터널이 이게 불쑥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4명이서 타실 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SOFIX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암레스트 공간에는 이렇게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2열 공조장치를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또 3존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요, 전반적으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또 스피커도 너무 이쁘잖아요. 바우얼 윌킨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쪽 상태 한번 볼게요. 도어 쪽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스피커도 와우, 너무나도 이뻐요. 스댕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바우얼 웰킨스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이렇게 또 때 많이 타고 또 흠집 많이 나는 곳은 이렇게 또 커버도 이렇게 다 씌워 놓으셨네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는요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시트도 착좌감도 아주 좋습니다. 약간 버킷 시트 느낌의 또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딱 이 차가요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현대기아의 에르고모션 들어가 있잖아요. 얘도 안마 기능이 들어갔는데 약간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바디 프로필 들어가요.
오, 뭐 허리 막 주물르고, 야, 장난 아닌데?
<laughs> 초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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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오, 정말 시원한데?
때 피곤하실 때 이렇게 안마 시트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마트 가갖고 안마 시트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 앉아갖고 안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또 한 대 맞으려나? <laughs> 자, 전동 시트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도어 쪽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진짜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천정은 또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또 시트는 또 이렇게 밝은 브라운 계열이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요. 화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스티치도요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마이크 같은 스피커가 또 장착이 돼 있어 가지고요. 오, 재밌어요, 차가. <laughs> 자, 거기에다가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능들이 다 인포테인먼션에 다 적용이 돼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74,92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와우, 아주 깔끔해요. 제가 봤을 때 전차주님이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간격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차선도 유지해주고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그리고 긴급 제동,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트립 컴퓨터 버튼부터 해가지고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인포테인먼트이 나오는데요. 먼저 공조장치 조작하는 것도, 자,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역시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기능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stop and go, 그리고 스포츠 모드 버튼, 그리고 주차 보조 장치, 그리고 충돌 회피, HUD, 와이퍼 서비스, 여러 기능들이 있고요. 코너링 조명, 그 다음에 cross traffic alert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회피 기능이라든지 adaptive 기능이라든지 이런 제반사항을 다 인포테인먼트에서 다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주차 보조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 보조 해가지고요. 이제 주차하실 때 좀 까다로우시는 거, 주차하시기가 좀 겁나하시는 분들은 이 주차 보조 시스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이게 너무 선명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around view고요. 화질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360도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로 이렇게 동정이 되고요. 자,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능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또 다 설명을 드리면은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여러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재미가 있거든요. 기능이 많으면 또 한 번씩 만져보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요. 핸드폰 처음 사서 막 만지는 그런 기분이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자, 기능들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또 앙증맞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은 저저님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 차에는 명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이용하는, 자, 검증받은 미션 아이신 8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요거예요. 이렇게 돌리면은 시동 꺼졌다가 다시 돌리면 켜지고, 요런 방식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 모드를 설정할 때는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자, dynamic, comfort, 효율적인 주행, 에코 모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전자 파킹, auto hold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USB 포트 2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볼보 S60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자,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동작 상태 한번 볼게요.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안전의 대명사 볼보의 S60 모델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19년 10월에 출고된, 자, 볼보의 S60 T5 인스크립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화이트 바디에 옵션도 아주 빵빵한 차량이었습니다. 1인 신조로 관리되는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볼보 S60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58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요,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옆에 있는 볼보 S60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문의해보고 싶다, 운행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거룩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